형님들 안녕하세요. 우리 동생분들 안녕하십니까? 지호아재입니다. 2024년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죠. 넷마블에서 출시하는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시작하네요. 뭐야? 야, 이속 이게 실제야? 굉장히 빠른데? 답답함은 좀 없겠는데? 야, 기자분들 다 잔뜩 막 밑에 화면 보이세요? 야, 바글바글 하시네.
2024년 최고의 기대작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진행을 맡은 권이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미디어 쇼케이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개발을 이끌고 있는 넷마블 FNC 서우원 대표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넷마블 FNC 대표 서우원입니다. 먼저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은 태고의 땅 아스에서 실제 살아가는 듯한 경험과 세계의 세력에 기반해 새로운 플레이 경험을 전달드리기 위해 오랜 시간 준비한 프로젝트입니다.
게임 잘 만들게 생기셨네요. 예.
게임만의 스토리와 설정을 추가하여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고유의 세계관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새로운 모험의 재미를 넘어 정치 사회적인 재미까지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 IP라는 거는 쉽진 않아요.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개발 총괄 PD를 맡고 계신 장현진님을 모시고 게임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개발 총괄 PD를 맡고 있는 넷마블 FNC의 장현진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에 대한 상세 내용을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일단 외모는 프로게이머야.
먼저 모험입니다.
모험은 퀘스트 아닌가?
게임을 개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중 하나가 실제 세계를 살아가는 듯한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그런 자연 환경들을 구축하고 자유도 높은 플레이 방식들을 제공합니다. 모험이 이루어지는 공간은 태고의 자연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스대륙입니다. 디테일한 설정에 게임 고유의 스토리와 설정들을 추가하여 독자적인 세계로 확장하였습니다. 단순히 퀘스트를 완성하고 보상을 받는 것에 그치지 않고 특정 건축물들을 함께 건설하고 무너진 제단, 항구, 다리 등을 재건하면 새로운 지역이 또 개방되게 되고 그 지역에서만 수행할 수 있는 특별한 퀘스트가 오픈됩니다. 지역도 위치에 따라서 열대, 냉대, 온대 지역 등으로 서로 다른 기후 환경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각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캐릭터의 성장, 아이템 파밍, 플레이에 매우 직접적이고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laughs> 음식 뭐야?
있고요. 또한 지역별로 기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용자들은 냉대 지역에서는 따뜻한 음식을 먹고 두꺼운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고요. 또 열대 지역에서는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고 얇은 옷으로 갈아입어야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용자분들은 아스대륙에서 높은 자유도를 바탕으로 모험을 또 진행할 수 있는데요.
아니 저거는 아니 갈고리는, 아 갈고리는 좀.
특이한 재료들이 스폰템의 재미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맞아. 이걸 하기 위해서 내가 연습했던 거야.
대부분의 자원들은 채집, 낚시, 요리, 벌목, 사냥 등 생활 컨텐츠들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고 전투를 통해서도 추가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조작은 단순화하면서 다이나믹한 액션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요소로는 멀티 클래스입니다. 총 2개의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고 주직업 스킬과 부직업의 공용 스킬, 그리고 여러 개의 패시브 스킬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스킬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런칭 때는 전사, 투사, 궁수, 사제 이렇게 4가지 직업을 선보이게 될 거고요. 일정 시기마다 신규 클래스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파티 플레이의 경우는 클래스별 역할 수행이 강조된 공략을 제공해서 파티원들이 함께하는 협동제압 스킬을 통해서 보스의 전멸기나 핵심 패턴을 무력화하는 방식으로 함께 공략하는 재미를 추가하였습니다.
<laughs> 패턴이요. 패턴이요.
특히 속성 던전 보스의 경우는 속성 무기로 보스의 약점을 공략해서 파괴되면 더 높은 난이도를 공략하여 특수한 보상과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스달연대기 3개의 세력에는 아스달 세력과 악어 세력 외에도 무법 세력이 등장합니다. 여러 세력 미션들을 수행하고 전쟁 지역에서 몬스터와 타 유저들을 처치하면서 세력에 기여하는 생활을 하게 되고 기여도를 통해서 주간 단위로 세력 점수가 계산되게 됩니다. 세력 점수에 따라서 세력 등급이 정해지고 다양한 보상과 혜택을 제공받기 때문에 자신이 속한 세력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함께 협력하며 플레이를 하게 될 것입니다. 무법 세력은 아스달과 악어 세력 둘 중에 어느 하나 세력에 용병으로 고용될 수도 있는데요.
오,
아스달연대기 3개의 세력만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재밌겠는데?
아스달과 아고의 총세력장은 무력과 랭킹에 의한 것이 아니고 같은 세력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선출되는 시스템으로 준비했습니다.
오,
무법 세력의 경우는 컨셉에 맞춰서 선거 없이 세력 점수 1위가 자동으로 무법왕이 되어서 총세력장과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무법 세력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총세력장은 집결령과 척살령 선포, 세력 경비병 배치 등 강력한 권한을 갖게 되고 총세력장이 속한 연맹은 거래소에 쌓인 일정량의 세금을 받게 됨과 동시에 스탯 버프를 가지고 있는 집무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 이야.
또 투표권은 일정 세력 등급에게만 주어지고 등급이 높을수록 투표권의 무게가 커집니다.
돈 벌려면 정치해야 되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금 먹으려고 하면은.
연맹의 경우도 중소연맹과 대형연맹이 상호 협력적인 그런 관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때 연맹 미션을 통해서 대형연맹에서는 자신들에게 필요한 자원을 수급하기 위해서 미션을 발급하게 되고 중소연맹에서는 적절한 그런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대형연맹의 미션을 해결해주고 대형연맹이 제공하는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연맹 레벨에 따라 필요한 자원이 다르게 구성되고 서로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만들어서 대형연맹과 중소연맹이 경제적 협력 관계를 만들어가게 되고 또 이를 통해서 또 새로운 커뮤니티가 발생하게 되고 상호 보완적 관계가 구축되게 될 것입니다.
커뮤니티 구성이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네.
또 이와 별개로 연맹들은 각각 자신들만의 연맹지를 보유할 수 있습니다. 연맹 영지 레벨이 나누어져 있어서 보다 높은 보상을 얻기 위해서는 상위 영지의 확보가 필요하고 연맹과 연맹 간의 경쟁이 발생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연맹원 간의 커뮤니티는 강화될 것입니다.
재밌겠는데?
자, 다음은 사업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게임에 보내주시는 많은 관심과 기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서비스 운영 방향과 사업 일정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용자분들이 쾌적한 플레이를 뒷받침하는 전폭적인 서비스 지원입니다. 먼저 최대 규모의 서비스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게임의 이해도와 경험이 많은 인력들을 배치해서 이용자분들의 불편사항을 빠르게 대응할 예정입니다. 또한 AI를 활용한 자체 개발 솔루션을 활용해서 작업장과 같은 abusing 요소들을 적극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아스달 통합 정보 제공 시스템을 구축해서 접속하지 않더라도 세력 랭킹, 거래소 시세, 게임 가이드 등 다양한 게임 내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건 모바일로도 볼 수 있지.
또한 모바일을 통한 PC 원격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리모트 서비스를 제공해서 게임의 접근성을 강화하고 모험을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있잖아.
두 번째로는 소통입니다. 주요 업데이트 시기마다 이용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용자분들의 의견이 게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아스달 현황판 준비하고 있고요. 이곳을 통해서 이용자분들이 주신 개선 의견을 포함한 다양한 제안들을 어떤 것들이 적용이 되었고 적용될 예정인지 투명하게 공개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의 성과를 선순환시켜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구조를 마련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정책의 일환으로 크리에이터 후원책을 준비할 예정에 있는데요. 이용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양질의 컨텐츠 생산을 독려하고 컨텐츠를 생산한 크리에이터는 별도의 이용자분들의 비용 없이 후원을 받고 선순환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을 이후 포럼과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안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정식 서비스는 2024년 4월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대만, 홍콩, 마카오 동시 런칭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용자분들은 모바일과 PC 플랫폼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전 등록은 2월 15일 시작하고요. 구글과 애플, 카카오톡, PC 런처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미디어 쇼케이스 마지막 순서가 될 것 같습니다. 시네마틱 영상 보시면서 쇼케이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깊은 감사드립니다.
이것은 피로 얽힌 우리의 연대기이자 피로써 기록될 태초의 세력 전쟁. 죽음 앞에서도 꺾이지 않은 것은 이것이 옳은 일이라는 믿음 때문이다.
왕을 만드는 건 예언, 왕관 따위가 아니다. 오직 압도적인 공포다.
이 왕관의 대가가 피라면 얼마든 흘릴 준비가 되었다.
가자. 아스달의 영광을 위하여.
아고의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하겠는가?
선택해라. 나를 따르거나 내게 죽거나.
아스땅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모두에게
보여주겠다.
지금부터 피의 전쟁을 선포한다.
지금부터 전쟁을 선포한다. 아스달연대기 세계의 세력.
이 게임 내 시스템은요, 몰입도를 굉장히 좀 중요시 여기는 것 같다. 자연 환경의 변화라든지 시나리오, 영화와 같은 세계관을 준비하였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예, 역사에서라고 제작하면 새로운 지역이 열리고 미션이 존재, 채집, 채광, 낚시, 벌목, 그리고 사냥 등을 통해서 나오는 재료들을 거래소에 등록해서 재화를 벌 수 있는 부분들이 존재한다. 자동 사냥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계속 수시로 이 아스달 연대기에 대해서 말을 한다고 하니까 재밌게 놀아보시죠. 아스달 연대기 2024년도 4월 오픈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